방어진중 1학년 학생 여러분, 자, 국어 수업 시작합시다. 교과서 91쪽 펴볼까요? 교과서 91쪽. 자, 우리가 이번 단원은 남의 말을 혹은 글을 읽을 때 요약을 하면서 읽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약하기의 방법, 지난 시간에 요약하기의 방법 4가지를 배웠어요. 자, 첫 번째가 중요한 문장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 중요하지 않은 거는 삭제를 하고, 세 번째, 그 뭐 여러 개의 단어가 있다면 그 단어를 포괄하는 말로 묶는 일반화. 그리고 네 번째는 중심 내용이 분명하게 드러난 문장이 많이 없으면 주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중심 내용이 담긴 문장을 새로 만드는 재구성. 자, 요 네 가지 방법, 여러분들 기억이 나나요? 자, 한번 기억을, 자, 요렇게 되새겨 보고, 자, 여러분들 92쪽 봅시다. 교과서 92쪽. 자, 교과서 92쪽으로 가서, 자, 문단 사이의 관계를 고려해서 이 글을 처음, 중간, 끝으로 나누고 내용을 한 번 더 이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글은, 글의 종류가 이제 석빙고의 비밀에 관해서 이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설명문이죠. 자, 설명문은 글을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 세 부분이 바로 처음, 중간, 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공부하는 것과는 관련은 없지만 지금 설명을 하는 김에 설명을 하자면 글의 종류가 설득문인 것도 있어요. 설득문은 자신의 주장을 근거를 들어서 주장을 설득시키는 설득문입니다. 자, 설득문은 글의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명칭이 조금 달라져요. 역시나 설명문처럼 세 부분으로 나뉠 수 있는데 설득문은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명칭이 이렇게 달라요. 자, 우리가 읽은 글은 석빙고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는 설명문이죠. 그래서 처음, 중간, 끝, 치로 명칭을 지칭을 하고, 자, 문단을 먼저 나눠봅시다. 조상의 쓸개가 낳은 석빙고의 비밀 제목이고, 처음은 보통 글에 내가 이제 이 글에서 뭐에 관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겠다라고 알리는 글이에요. 자, 그래서 1문단이죠. 이제 뭐 석빙고의 비밀을 알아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이런 게 1문단이고, 자, 먼저 끝부분은, 자, 우리가 이 글이 총 8개의 문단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끝부분은 8문단입니다. 뭐 이로써 뭐 조상의 쓸개가 담긴 뭐 석빙고의 비밀을 알아보았다 이러면서 끝이 나죠. 이런 게 바로 이제 끝문단, 글을 마무리하는 문단이에요. 자, 그러면 중간은 그렇죠. 2에서 7문단.
2에서 7문단이 이제 글의 중간 부분에 해당이 되고, 자, 처음 부분은 우리 조상들이 얼음을 저장했던 석빙고를 이제 소개하려고 글을 시작하는 부분이고, 끝부분은 이렇게 우리 비밀을 알아보았다라고 하면서 석빙고에 조상의 슬기가 담겨 있음을 강조하면서 이제 끝이 납니다. 보통 자, 필기합니다. 이따가 줌에서 요거 필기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석빙고에 이렇게 조상의 슬기가 담겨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자, 하고 중간 부분은 뭐가 있죠? 석빙고의 이제 얼음 저장 과정과 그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죠. 자, 그 원리가 첫 번째는 냉각을 하는 원리, 두 번째는 냉각을 한 것을 낮은 이제 차가운 온도가 되어야지 냉각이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2단계는 석빙고 내부의 저온 상태 유지하는 원리에 관해서 이제 나오고 있어요. 자, 글을 도식화, 내용 구조도 처음, 중간, 끝에 따라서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요렇게가 답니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필기를 했나요? 자, 그러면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우리가 지금 아까 요 활동을 했죠. 지난 시간에 각 문단별로 내용을 요약을 했어요. 그죠? 자, 그죠? 문단별로 8개의 문단이니까 내용이 이제 8개나 나오죠. 근데 볼까요? 요약은 처음에는, 자, 요약은 처음에는 뭐 예를 들어서 10줄로 요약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 10줄을 바탕으로 5줄로 요약을 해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여기에서 좀 더 이제 줄여보는 거죠. 3줄로 요약. 그래서 요약은 최대한 내용을 간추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간추려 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지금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자, 우리가 각 문단의 내용을 다 요약을 했어요. 근데 각 문단의 내용 중에서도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간 부분은 뺄 수가 있어요. 요약은 최대한 일반화된 가장 중요도가 높은 내용을 위주로 간추리는 거라서 8개의 문단 중에서 조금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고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을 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하고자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거 내용 구조도를 한번 작성을 해봤고, 이러고 보다 보니까 아까 각 문단별로 내용을 정리한 게 있죠. 그거랑 조금 다릅니다. 거기에서 빠진 내용들이 있어요. 그죠? 여기에는 없지만 이제 그 각 문단에서 좀 빠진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글 전체의 내용을 요약을 하면 딱 요렇게 우리가 자, 필기합시다. 우리가 각 문단별로 내용을 요약을 했고 거기에서 한 몇 개의 문단은 내용이 빠졌어요. 자, 필기합시다. 석빙고의 얼음 저장 과정은 자, 1문단 내용이 날라갔죠. 날라갔죠. 대신에 마지막 8문단의 내용은 들어가 있어요. 자, 석빙고의 얼음 저장 과정은 냉각과 저온 유지의 두 단계로 나뉜다. 자, 냉각과 저온 유지의 두 단계로 나뉜다 는 거고, 자, 지금 이 부분이 2문단의 내용이에요. 1문단의 내용은 날라갔어요. 첫 번째 단계는 석빙고의 겨울에 석빙고 내부를 냉각하는 것이고, 자, 요거는 바로 3문단의 내용. 자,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서는 지금 4문단에서 이제 어떻게 석빙고 내부를 냉각을 하는지 그게 있었는데 그 부분은 뺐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석빙고 내부를 저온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다. 자, 요거는 5문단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 교과서에서 보면 6, 7문단도, 6문단도 이 저온 상태를 어떻게 유지를 하는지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빠져 있어요. 구체적인 설명이 있는데 글의 내용을 최대한 줄일 때 지금 6문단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배수로, 방수층, 단열재, 잔디 등도 석빙고 내부를 저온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렇죠? 이것도 하나의 도움이 저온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라서 6문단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네. 자, 다시 요거는 지금 2문단, 요거는 3문단, 요거는 5문단. 배수로, 방수층, 단열재, 잔디 등도 석빙고 내부를 저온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요거는 7문단. 그리고 요 마지막은 8문단. 자, 그래서 지금 보면 1문단, 그리고 4문단, 그리고 6문단, 6문단의 내용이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그죠? 물론 요것도 얘들아, 요것도 더 간단하게 줄일 수 있어요. 그러면 거의 주제가 됩니다. 자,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요약을 할 거예요. 석빙고 여름 저장 과정은 냉각과 저온 유지의 두 단계로 나뉜다. 자, 이러한 원리로 우리 조상들은 한여름에도 석빙고에 보관한 얼음을 한여름에도 즐길 수 있었다. 이렇게 중간 부분을 다 이제 삭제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너무 많은 내용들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가 하게 되면 거의 이제 그건 요약이라기보다 이제 주제가 되어 버리고 요 정도가 아주 딱 적당하죠. 네, 긴 내용을 요약을 했을 때. 자, 이렇게 저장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필기 다 됐나요?
자, 필기 다 된 친구들은 자, 아직 넘어가지 말고 자, 필기 다 됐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약하기의 효과. 자, 요거 한번 같이 밑줄 칩시다. 이렇게 내용을 요약을 하게 되면 자, 밑줄. 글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도움을 준다. 그렇죠. 내용을 최대한 중요한 것 위주로 간추리다 보니까 딱 중요한 내용만 눈에 쏙쏙 들어오죠. 그리고 체계적으로 기억하는 데 도움을 주죠. 그죠? 체계가 생겨버리고 그리고 구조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글의 내용을 요약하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자, 요것을 이번에는 아까 선생님이 이제 설득문 이야기를 했죠. 그죠? 아까 설득문 이야기를 했죠. 그렇죠? 우리 교과서 94쪽에는 지금 주장하는 걸 설득문이라고 해요. 자, 설득문이 실려져 있고 이번에는 요거를 요약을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이 글은 구조가 쉬운 글이라서 자, 요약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이 아침을 바쁘게 시작한다. 그러다 보니 아침밥을 거르거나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다. 바쁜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은 단 5분이라도 더 자려고 아침밥을 포기하기도 한다. 물론 바쁜 생활 속에서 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건강을 지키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려면 반드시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 아침밥을 챙겨 먹으면 다음과 같은 좋은 점이 있다. 먼저, 아침밥을 먹으면 뇌의 기능이 활발해진다. 아침에 음식을 먹고 냄새를 맡으면 대뇌가 자극을 받는다. 이렇게 아침 일찍 대뇌를 자극하면 작업 능률이 오르고 학습 능력도 향상된다. 아침밥을 먹으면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또한 아침밥을 먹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집중력이 높아져 문제를 풀 때 실수가 적다고 한다. 다음으로 아침밥을 먹으면 소화 기능이 좋아진다. 아침밥을 먹으면 위산 등이 분비되어 위장 운동이 활발해진다. 또한 규칙적으로 아침밥을 챙겨 먹으면 위염이나 위궤양과 같은 위장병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끝으로 아침밥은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 아침밥을 거르면 전날 밤부터 위장이 오랫동안 비어 있어 공복감을 느끼게 된다.
공복감을 느끼면 과식이나 폭식을 하기 쉽고 이 때문에 영양 불균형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런데 아침밥을 먹으면 공복감이 해소되어 과식과 폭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되고 간식을 먹는 일도 줄일 수 있다. 지금까지 아침밥을 먹으면 좋은 점을 살펴보았다. 건강한 식습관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 그중 가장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일이다. 이제부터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 아침밥을 먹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자.
자, 이 글은 주장하는 글, 즉 설득문입니다. 그래서 설득문은 내용을 어떻게 요약을 하자면 하나의 또 팁이 더 있어요. 자, 설득문은 글쓴이의 주장이 나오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이 나오죠. 이 주장과 근거를 찾으면 그 글을 내용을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1문단의 중심 내용 볼까요? 여러분들 교과서 94쪽, 95쪽, 우리 95쪽에 필기를 하면서 적을 건데 94쪽의 지문을 보면서 합시다. 1문단의 중심 내용 어디를 하면 될까요? 지금 뭐에 관한 내용이죠? 이 지문이? 그렇죠. 건강하려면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죠. 건강을 지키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려면 반드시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 요게 1문단에 나옵니다. 1문단. 자, 여러분들 요거 문단을 한번 나눠볼까요? 그리기, 자, 현대사회에서 나오고 여기 한 칸 들어쓰기 돼 있죠. 자, 1문단입니다. 자, 2문단은 어떻게 시작하지? 그렇죠. 여기 또 한 칸 들어가 있죠. 먼저 앞에 2문단이라고 쓰고, 자, 3문단은 그렇죠. 다음으로 글자 앞이 이제 3문단. 그리고 4문단은 끝으로 라고 시작하는 부분이 4문단. 5문단은 그렇죠. 지금까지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요 글은 5개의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1문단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있습니다. 어디죠? 요거죠. 건강을 지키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려면 반드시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 자, 요거를 여기다가 적었어요. 자, 2문단. 자, 이게 주장입니다. 주장. 그러면 다음 문단에서는 이거의 근거들이 나오겠죠. 그 근거를 찾으면 글의 내용을 요약을 하는 게 됩니다. 자, 2문단에서는 어떤 근거가 나오죠? 왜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지 하니까 바로 첫 번째 줄이 나오죠. 밑줄. 아침밥을 먹으면 뇌 기능이 활발해진다. 밑줄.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3문단은 또 그렇죠. 아침밥을 먹으면 이번에는 소화 기능이 좋아진다. 밑줄. 그렇죠. 그리고 또 4문단은 또 아침밥은 그렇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 밑줄.
자, 그리고 5문단은 자, 그렇죠. 마지막 줄. 이제부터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자. 요거예요. 자, 여러분들 밑줄 쳤죠? 자, 밑줄을 쳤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 적어도 돼요. 여기는 안 적어도 됩니다. 우리 밑줄 친 게 지금 요거 각 문단에 들어갈 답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걸 더 찾아볼 거예요. 자, 1문단은 이 밑줄 친 게 주장일까요? 근거일까요? 그렇죠. 주장이죠. 자, 옆에다가 주장이라고 쓰기. 주장, 주장. 자, 2, 3, 4는 그렇죠. 그거의 근거들이죠. 자, 여기 밑줄 친 곳에 옆에다가 적기 근거. 그리고 또 여기도 그렇죠. 근거. 4문단 밑줄 친 곳 옆에도 역시나 근거. 자, 그리고 마지막 5문단. 5문단 요거는 뭘까? 그렇죠. 역시나 1문단에서 했던 주장을 마지막에 끝을 내면서 이제 마무리하면서 반복을 하죠. 역시나 요것도 주장, 주장. 그래서 주장이 있고 근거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설득문은 요거는 좀 쉬운 글에 속해요. 그래서 글의 구조가 지금 잘 보이죠? 오케이. 자, 넘어가서 이 글도 역시나 이제 내용 구조들을 한번 적어 볼 거예요. 자, 내용 구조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장이 있고 근거로 뇌 기능이 활발해진다. 자, 안 적어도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필기한 걸로 확인이 되니까. 이렇게 세 가지 근거를 들어서 아침밥을 먹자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자, 중요한 것은 윗글 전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글은 우리가 아까 석빙고 글은 한 문장으로 내용을 요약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워낙 많은 정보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설명문은 정보가 담겨져 있는 글이라서 짧게 줄이는 게 어느 한도 이상은 좀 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요 글은 됩니다. 어떻게? 자, 이거를 합치면 되죠. 아까 했던 거. 요거를 아침밥을 먹으면 뇌 기능이 활발해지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므로 아침밥을 어떻게 하자? 그렇죠. 잘 챙겨 먹자. 한 문장이죠. 물론 한 문장이 길긴 합니다. 하지만 한 문장입니다. 자, 요거는 필기합시다. 아침밥을 먹으면 뇌 기능이 활발해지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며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므로 아침밥을 잘 챙겨 먹자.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설명문의 글을 읽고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봤고, 이번에는 설득문 글을 읽고 이렇게 내용을 요약을 해봤어요. 내용을 요약하는 방법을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여러분들? 자, 내용을 잘 이해했으리라 생각을 하고, 자, 지금 바로 줌에 들어와서 우리 이거 필기한 거 선생님한테 확인 받읍시다.